할렐루야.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아멘. 이 시간 당신이 그 사람이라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사무엘하 십일 장을 계속 봐가면서 어, 오늘 이 아침 목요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과 공의, 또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인간의 연약, 아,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예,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사이에서 어, 다윗이 완전한 범죄를 이제 이루었습니다. 아, 전쟁통이었기 때문에 어, 우리아가 죽는 것은 결코 어떤 의도성 있는 죽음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아는 항상 전쟁의 최전선에 목숨을 걸고 싸웠던 군인이었기 때문에 에, 그는 그야말로 무공훈장 정도 하나 주면은 족할 만큼 그는 아주 참 군인으로 살았던 충성된 종이죠.
자, 그런 사람을, 자, 하나님은 이 충성, 헌신 이런 단어가 하나님을 향한 경배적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충성 헌신이 필요하지만 안 믿는 자에도 충성 헌신할 때 하나님은 세상 안에서도 일반적인 은총으로 그들에게 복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거기에 비하여 어, 계략과 음모와 모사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 사탄에 속한 속성이고 어, 땅에서 올라온 땅의 임금들에게 의하여 주어진 세상적 지혜입니다. 그래, 마귀적이고 사탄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땅에서도 하나님의 징벌로 인하여 심판을 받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이 엄청난 은혜의 계보 속에 이 사건이 허락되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일컬어지는 마태복음 일 장에 우리가 큰 구원의 문을 여는 그 문고리를 잡을 때까지 그 중간에 소위 말하는 허리 역할을 하고 있는 다윗, 그 다윗의 범죄는 그야말로 끝을 모르고 내려간 것이죠. 물론 고대의 근동의 풍습으로 봤을 때 이것은 충분히 왕이 그럴 수도 있고, 왕은 이것뿐만 아니라 이미 기존에 있는 뭐 부인들도 빼앗아 취한 왕들도 많았고, 뭐 로마의 황제는 말할 것도 없고, 고대 근동이나 뭐 중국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뭐 더 이상 이것은 뭐 죄라고 취급할 수 없을 만큼 절대 권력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많은 것을 보여줬습니다만은, 본문을 보시면은 에덴에서 하나님이 일부일처를 허락한 것이 참 하나님의 기준이었고 원리였다는 것이 서서히 분명히 더 드러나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선한 다윗이 인간임을 강렬하게 우리에게 대조시켜 보여줍니다. 성경은 두 가지를 가르쳐줘요. 하나님이 누구신가? 사람이 누구인가? 자, 우리가 사람은 어떤 선도 찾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 절에 하나님의 종 나단을 보내십니다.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고. 자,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지 거는 그대로 놔두고 이 가난하게 양 하나 새끼, 암양 새끼 하나 있는 사람 걸 빼앗아서 그 남을 대접했다 이겁니다.
이 암양 새끼 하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게 바로 어, 우리아의 집에 있는 밧세바입니다. 이걸 빼앗고 지가 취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자, 왕은 재판권도 있거든요. 본인이 스스로 심판을 내린 겁니다. 왕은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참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가 티비를 보고 화면을 보고 정치인들을 향하여 때로는 심판적인 발을 쏟아낼 때도 있습니다. 저 사람? 저건 저건 아니지. 저건 하면서 했던 모든 말들, 어쩌면 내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기준에 섰을 때 그것은 나를 향한 자기 심판일 수 있다는 사실. 너 남을 판단하는 넌 누구냐? 라고 하나님 물을 때 나는 모르고 우리는 남의 들보만 크게 보이는 이 속성, 이게 은혜 받지 못한 자의 비극이에요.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끊임없이 이렇게 스스로를 심판하다가 끊임없이 남에게 남을 심판하고 남의 정의를 부르짖고 공의를 부르짖고 세상의 이 부조리를 끊임없이 주장하다가 그 부조리의 한 중심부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모든 심판을 스스로 자기가 불러와서 마지막에 저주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아야 나를 알아요. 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 베드로 만나고 베드로를 예수님 만나고 변한 겁니다. 이사야가 하늘의 보좌를 보고 바뀐 거예요. 오늘 이 땅에 누구든지 간에 바울이 오늘 다메섹에 예수님 보고 그 비로소 나를 본 거예요. 나를 본다는 건 성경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기 전에는 계시의 가장 위대한 계시는 하나님을 보는 계시입니다. 계시의 가장 두 번째 위대한 계시는 나를 보는 계시입니다. 오늘 다윗은 왕궁에 앉아서 심판자의 자리에서 심판합니다만 자기를 스스로 법정에 세워 심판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가 육 절에 대안까지 얘기합니다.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자, 이렇게 해서 결론을 냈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칠 절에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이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오늘 우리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만나면 내가 바로 그런 놈이야 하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렇기 전까지는 이웃이, 친구가 아니면 어떤 권위 세력이 아무리 얘기해도 인간은 자기를 볼 수 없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 속에 올라오는 교만과 자기 속에 숨쉬는 소리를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이 인간입니다. 이게 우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당신이 그 사람이라.
네가 사기꾼이야. 네가 범죄자야. 네가 죄인이야. 네가 죄인 중에 괴수야. 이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들을 때 내가 사도 중에 제일 작은 자 출발했던 오늘 바울이 내가 성도 중에 가장 말석에 앉은 자라고 말하다가 내가 죄인 중에 괴수 하면서 그의 거룩은 하나님의 품성에 근접하여 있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된 겁니다. 오늘 보세요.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를 칠 절 하반절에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자, 첫째 사울의 손 구원, 두 번째 뭐였습니까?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자, 이게 전적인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네 힘으로 왕 된 거 아니야. 네 힘으로 네가 권력을 유지한 거 아니야. 네? 근데 우리는 내가 내 능과 힘으로 얻었기에 내가 내 힘과 능으로 누리려고 해요. 내가 참 수고했고 얻었기에 내가 이제 누릴 차례가 됐다는 거예요. 아니라는 겁니다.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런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자, 우리의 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길 만큼 우리 눈을 어둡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업신여길 마음이 없었나이다 라고 아무리 강변을 해도 하나님은 너는 이미 내가 너에게 준 은혜를 오늘 십자가에 다시 못 박고 발로 땅에 밟고 나를 업신여기와 같다라는 말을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을 때 하나님은 징계, 징계. 이걸 알아야 천국의 영화로움을 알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뭐 대단히 누리고 사는 사람 많은 것처럼 보여도요, 누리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부자는 근심과 우울이 많고요, 편한 사람은요 이것저것 들쑤시고 허리도 아프고 불면증도 오고 신경쇠약도 있고요, 그저 쾌락에 빠져 사는 사람은 어둠에 짓눌려 있고요, 죽음의 공포가 하루하루 다가오고요, 신자들은 고난 속에서 기쁨, 고난 속에서 소망, 마라나타 할 때 기쁨이고, 우리의 영원한 행복은 천국 가서 있는 겁니다. 죄로 인하여, 열매로 인하여 쓰라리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다 그렇게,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그래서 죄를 범했는데도 불구하고 칼이 내게 없다면 그 사람 버리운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쓴맛을 통하여 거기서 고개를 돌리게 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 탕자에게 있어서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 처절한 바닥에서의 고통이 없었다면 아버지 집이 생각나지 않아요. 인간이 그런 존재.
오늘 아버지 집이 생각나는 것은 축복입니다. 오늘 다윗에게는 이 아픔이 있지만 그는 회복된 자가 되고, 그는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이 마치 너는 은밀히 행했지만 나는 백주에 징계하리라 말은 최후의 심판을 은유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회개할 자인 것처럼 기억하며 계산을 준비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모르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조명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분별 있는 삶, 그리고 결단하는 삶, 그리고 상급 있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